그래서 이번에 구구단 가보죠. 예. 아까 구구단도 이제 거의 똑같은데 const app은 new Vue 해서 예, 엘로 이렇게 root 태그를 예, id root 이 태그를 통제하게 만들었죠. 그 다음에 여기 뭐 이제 또 데이터가 있을 거고 그 데이터를 바꾸는 method가 있겠죠. 예, 항상 데이터 중심으로 사고를 하셔야 되고 제가 구구단 예제를 보여드릴 테니까 예, 저희가 만들고 싶은 게 이 예제예요. 이거를 만들려면 어떻게 데이터 구조를 짜야 될지 생각을 잘 한번 해보세요. 예, 입력. 그래서 먼저 Vue나 React 프로그래밍 할 때는 항상 중요한 게 뭐가 바뀔지, 예, 바뀌는 부분을 중심적으로 생각을 하셔야 돼요. 바뀌는 부분을 찾으세요. 여기서 바뀌는 부분. 뭔가 계속 바뀌고 있잖아요, 지금. 자, 이렇게 어, 프로그램을 계속 돌리면서 자꾸 바뀌는 부분이 보이죠? 바로 여기. 뭐 이게 통째로 바뀐다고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고 아니면 여기랑 여기만 바뀐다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죠. 또 바뀌는 부분. 여기 정답. 예, 정답 틀리면 땡 되고 정답 맞으면 예, 정답 되고 여기도 바뀌고 저희가 지금 세 개 찾았어요. 하나, 둘, 셋. 그 다음에 예, 하나 더 있어요. 바로 이 부분. 이 input 칸의 값을 저희가 입력을 하죠. 입력을 하는 것도 이 input 칸의 값을 바꾸는 거예요. 이렇게 바꾸는 행위거든요. 그래서 바뀌는 부분을 찾으세요. 바뀌는 부분. 네 개 찾은 거예요. 바뀌는 부분 네 개가 뭐가 되냐? 데이터가 되는 거예요. 저희가 바뀌는 부분 네 개를 찾았으니까 걔네들을 다 데이터로 만들어요. 뭐 첫 번째 숫자를 first로 하고 두 번째 숫자를 second로 하고 그 다음에 결과 정답 땡 이거를 이걸로 하고 그 다음에 input 값 예, 순서를 이렇게 하면 되겠네요. 위에 그 팔 곱하기 육 할 때 팔, 육, 그 다음에 이거 저희가 치는 정답 값, 그 다음에 얘는 결과 정답인지 땡인지 보여주는 부분. 바뀌는 부분을 이렇게 데이터로 만들면 돼요. 그 다음에 이제 예, 코딩을 하는 거죠. input 있어야 되고 div. 일단 먼저 뼈대 에이치티엠엘은 그냥 만드시고 곱하기 는 에이치티엠엘은 그냥 만드시고 여기 폼으로 감싸야겠다. 폼. 아이고, 정리하니까 이렇게 되네요. 예, 줄바꿈 하니까 이렇게 되네요.
네, 그렇죠. 데이터 중심으로 프로그래밍 할 수 있게 됐죠. 화면은 알아서 Vue가 컨트롤 해주니까요. 아까 좋아요 버튼에는 저희 이 데이터를 여기 이 데이터를 method에 쓰고 이 v 속성에는 썼지만 여기 텍스트로는 안 썼죠. 근데 이거 텍스트로도 쓸 수가 있어요. 뭐 예를 들어서 이거 Math random 한번 해보죠. 네. 그 구구단 문제를 랜덤하게 낼 거기 때문에 Math random에서 Math 칠 일에서 구까지 랜덤하게 나오게, 그 다음에 second 이 값도 예, 일에서 구까지 랜덤하게 나오죠. 그러면 여기다가 예, 이렇게 이거 뭐더라? 예, 중괄호 중괄호를 두 번, 중괄호를 두 번 감싸면 이 데이터를 여기에다가 렌더링 할 수가 있어요. 그러니까 화면에 표시할 수가 있게 돼요. 이렇게 second 중괄호 두 번. 이 데이터가 다른 데서 어떻게 쓰이는지도 파악을 하셔야 돼요. Vue 처음 하시면. 여기서는 뭐 함수가 있으면 this 점 first 예, 이렇게 이 데이터에 접근 가능할 거고, 여기 에이치티엠엘의 속성이면 예, 여기서 이제 first 예, 이렇게 접근 가능할 거고, 또는 에이치티엠엘의 텍스트 예, 텍스트 노드면 여기 이렇게 중괄호 두 번으로 이 데이터에 접근이 가능하다. 이거를 어, 알아두셔야 돼요. 그래서 얘 실행을 해보면 이제 예, 이 부분은 네, 의미가 없지만, 아 근데 지금 이거 바뀌는 게 예, Vue가 바꿔주는 게 아니라 지금 화- 입력 누를 때마다 화면이 새로 고침돼서 이렇게 바뀌는 거라서 Vue가 지금 아직 컨트롤하는 거 아니에요. 예, 그거 착각하시면 안 돼요. 폼의 기본 기능이 입력 버튼 누를 때마다 새로 고침, 그러니까 어, get이나 post 요청해서 새로 고침하는 게 기본 특성이라서 이거 지금 Vue가 바꿔주는 게 아니라 예, 폼이 새로 고침하는 거예요. 그래서 어쨌든 저희의 목적이었던 first랑 second 데이터를 이렇게 화면의 텍스트로 보여주는데 성공했죠. 예. 그 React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데이터 중심으로 써요. React도 이렇게 데이터, React는 state라고 하는데 state를 선언하고 Vue는 데이터를 선언해요. 이렇게 데이터를 만들어요. 어, first, second는 int형. 그러니까 자바스크립트에서는 int형 뭐 이렇게 딱히 있지는 않아요. 그냥 여기에 들어가면 음, toString, 예, toString 돼서 실행될 거예요. 이게 toString이라고 모든 그 모든 값에 이 toString을 할 수가 있거든요. 이런 toString 돼서 여기에다가 들어갈 거예요. 그래서 뭐 이게 number 타입이라고 해서 해도 예, 여기 문자열로 이렇게 되는 거죠. 대신에 이렇게 이런 거 가능해요. first 더하기 second 이런 거 가능해서 최종 결과값이 문자열처럼 해서 나오는 거니까 여기 이 중괄호 두 번 안에도 이렇게 자바스크립트 식을 쓸 수가 있다. 이것도 알아두시면 좋아요. 이렇게 first에다가 백 더하기 해서 예, 이런 거 가능해요. 어쨌든 예, 여기까지 했고 result도 있고 이제 음, value, 이 value가 바로 이 input input에 연결을 해줘야 되죠. 이렇게 뭐 value는 value 뭐 이렇게 원래는 할 텐데 예. Vue에서는 좀 달라요. 에이치티엠엘이었, 에이치티엠엘이었다면 뭐 이렇게 했을 수도 있는데 여기서는 view model이라는 걸 쓸 거예요. 예, view model. 저희가 이 input을 바꾸는 게 예, 여기 이 input 태그에서 이렇게 바뀌는 거잖아요. 그러면 이게 예, 이 input 태그에서 바뀌는 그 value를 저희가 데이터에도 받고 싶어요. 예. 그래서 이 input과 데이터 value를 이렇게 연결, 서로 연결을 해주는 거예요. 연결. 이 부분이 React랑은 좀 많이 다른 점인데 이 v-model이 이렇게 input이랑 React를 연결을 해줄 수가 있다. 제가 원래 React 자꾸 언급 안 하려고 했는데 <laughs> 자꾸 어, React 먼저 보신 분도 있어가지고 예, 언급하게 되네요. 예. 그래서 예, 실제로 한번 눈으로 확인해 보는 게 좋겠죠. 저희가 v-model을 썼었는데 예, 여기 입력하는 게 지금 저희가 이렇게 입력하고 있는 게 Vue의 데이터에도 반영이 되는지 그거 어떻게 확인할까요? 예. 저희가 여기 v-model로 여기다가 하면 자동으로 이 value도 바뀌거든요. 그걸 확인하려면 예, 간단해요. 여기다가 div 하나 만들어서 이렇게 value를 이렇게 써주면 되겠죠. value. 네. 지금 input에다가 이렇게 저희가 값을 바꾸면 그게 v-model을 통해서 데이터의 value도 영향을 미치는 거죠. 예. 그래서 여기 데이터 value 부분도 예, 달라지는 거고요. 이런 거. 이런 거 자, 자동으로 해줘서 엄청 편해요. 예. 이게 양방향 binding이라고 하는데 예. 이런 부분이 폼, 이런 폼이나 input 할 때 엄청 편한 기능이에요.
이렇게 내가 인풋을 치면 데이터도 자동으로 바뀐다.